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만의 작은 아이돌을 준비해봤는데요. <laughs> 이거 하려고 준비했지롱. 나자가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. 십사 세 이상입니까? 예, 십사 세 이상입니다. 닉네임 이름 자하. 앞으로 이 이름으로 날 불러줄 거래. 이어폰을 끼고 들으면은 더 몰입감이 있대요. 진짜 눈물 난다? 왜 눈물이 나, 아영님? 이미 머릿속에 많으시잖아요. 여자친구 만들러 가겠습니다. 몇 달 전 유튜브 알고리즘은 나를 유비아 솔로 데뷔 영상으로 이끌었고, 어느새 그녀에게 입덕해버린 나는 지금 그녀의 실물을 영접할 수 있는 팬미팅장에 도착했다. 아니 그나저나 여기 팬미팅장이 맞나? 왜 아무도 없지? 설마 서둘러 온다고 주소를 잘못 본 건가?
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어? 아, 잠깐만, 얘가 말한다. 어, 유비아다. 누구한테 저렇게 화를 내는 거야? 스태프인가? 아니 매니저?
아니, 어떻게 아무도 안 오냐고. 매니저님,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유비야? 안녕하세요. 진짜 팬이에요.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? 아, 지금은 이 기분으로 팬미팅이고 뭐고 못할 것 같은데? 어제부터 텐트 치고 기다렸어요. <laughs>
오늘 왜 늦으신 거예요?
아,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 서둘렀는데도 늦었네요.
그래도 저를 보러 여기까지 와주셨네요.
어? 자하님은 유비아랑 어색어색 말 튼 사이가 됐어요. 어, 아이돌이랑 나를 말 텄네. 믿을 수 없다. 유비아와 이렇게 가까이서 얘기를 하게 될 줄은. 이건 예상이 없던 시나리오다. 저는 저를 하는 게, 하는 게 아니에요. 님들을 표현하는 거예요, 님들.
아, 어차피 그쪽이랑 저랑 둘이서 팬미팅하는 거 술이나 한잔 할래요?
어? 술 한잔 하자고? 나랑? 둘이서?
기분도 별로고 술이 확 땡겨서요. 뭐 싫으면 말고요.
아, 좋지. 아, 아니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근처에 이자카야 있는 것 같던데 거기로 가요.
이자카야? 혹시 은행꼬치도 드시나요? 저 은행꼬치 좋아하는데. 아재 입맛. 내가 유비아랑 단둘이 술을? 이건 뭐지? 유비아는 누구? 스물두 살의 여자. 키가 백육십오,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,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 또는 아이엔티피네. 에이형, 운동, 피아노 연주, 좀 소심하구만. 엠비티아이는 T지만 사실은 꽤 감성적인 소유자로 힘든 일이 있을 땐 팩트 확인보다는 공감을 바란다. 아하. 좋아하는 음식은 한식, 좋아하는 술은 하이볼. 어? 나도 하이볼 좋아하는데?
솔직히 많이 안 오실 거 알았어요. 이 정도일 줄 몰랐을 뿐이지.
아, 진짜? 음, 무슨 말 해야 될까? 여성분들 빨리 저에게 help 해주세요. 어떻게, 어떤 말 해야지 이 여성이 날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? 빨리 나 여, 여자친구 생겨야 된단 말이야. 유비야. 스물두 살이야. 나랑 얼마 차이 안 나. 딱 좋아. 빨리 빨리. 아이돌이야 심지어. 쇼츠 보다가 입덕했어요.
오케이, 좋아. 뭐야, 얘 말했어. 쇼츠가 그렇게 말하니 진짜인 거네요? 저도 쇼츠나 직캠 보면서 입덕 벌어지는 거에 반해버려서. 술이나 한잔해요. 자하씨 술 잘 마셔요? 적어도 유비아 씨보다는 잘 마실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음, 그런가요? 나중에 한번 마셔보고 싶네요. 나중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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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설마! 오케이, 오케이. 아, 다행이다, 씨. 다 날라간 줄.
페트리코, 알죠?
그럼요. 제가 유비아 씨 팬인데 유비아 씨에 관한 건 다 알죠. 어? 아, 아, 사실 몰라요. <laughs> 아, 사실 몰라요. 아, 사실 몰라요. 이렇게 말하면 안 돼. <laughs> 뭐라 할까? 아니, 당신을 감시했어요. 안 돼요. 아, 형님, 그럼 도망가.
페트리코 해체된 거 내가 솔로하고 싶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, 진짜.
안물안궁 이러면 안 돼. 사람들이 오해해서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괜찮아요? 많이 놀랐죠? 자, 한잔해요. <laughs> 이러면 안 되고. <laughs> 괜찮지 않을 때는 억지로 밝은 척 할 필요 없어요.
저 멤버들한테 미안해서라도 진짜 독하게 준비했어요. 솔로 데뷔.
아, 진짜? 나한테 뽀뽀까지 했어. 뽀뽀 이모티콘. 이거 그린라이트 아닌가요? 뽀뽀 이모티콘? 괜찮지 않으면 자하 팔공팔 트위치. 어, 좋다. 홍보 좀 해야겠다, 얘한테. 홍보 좀 할게요. 찐따의 망, 망상? <laughs> 아, 이걸로 해야겠다. 그랬구나. 유비아 씨는 제 생각보다 더 단단하고 멋진 사람인 것 같아요. 정말. 아이씨, 짱냥이 <laughs> 칭찬을 해도 해줘도 뭐라고 해. <laughs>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냥 그렇다고. 어쩌라고. 오케이, 안 돼요. 딴 데로 대화를 돌리자, 계속. 얘한테 노, 내가 놀아날 수 없어. 그건 그렇고, 무슨 안주 좋아해요?
열심히 했는데 대중 반응은 미적지근하고 솔직히 요즘은 좀 지쳐요.
안주 그냥 적당히 시키지 왜 물어봐? 뒤질라고. 이 얘기, 얘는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싶어. 에잉, 쯔쯔. 그럼 더 열심히 해야지. 뭘 지쳐? 요즘에는 노력을 하네, 노력을. 이럴 순 없죠. 제대로 신경 언제 해요? 오, 나 지금 호감도가 뚫고 올라갔는데? 차근 가까워지는 사이가 됐어요? 오케이. 나쁜 남자가 트렌드니까 나쁘게 가보라고? 알겠어.
오늘 내 얘기 들어줬으니까 자, 이거 받아요.
어? 이게 뭐예요? 헐! 음악방송 방청권? 당장 다음 주잖아. 나 다음 주에 방송해야 되는데? 무슨 요일이에요, 이거?
시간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. 그냥 고마워서 주는 거예요.
아, 나 좀 바쁘긴 한데. 아, 이거 호의를 거부할 수도 없고. 아니요, 뭐, 뭐, 가보긴 할게. 어, 내 시청자들한테 말하고 한번 시간 좀 내볼게요. 유비아라니 뭐 이해해 주겠죠? 잘가. 빠이 짜이젠. 나쁜 남자로 갈게요. 없는 시간은 무슨. 난 완전 시간 많은 학고니까 완전 가능이다. <laughs> 오늘은 음악방송 방청 당일. 방청이 끝난 지금 난 주차장에서 유비아씨를 기다리고 있다? 마지막에는 가수들이 다 나와서 인사를 하는데 유비아에게 아는 체를 하는 남자 아이돌이 있었다. 그 남돌이 유비아를 보는 눈빛이 꽤 거슬렸다. 야, 거슬리면 안 되지. 네가 뭔데 거슬려. 그렇게 방청이 끝나고 몰려오는 피로에 얼른 집에 가려는데 누가 뒤에서 날 붙잡았다. 돌아보니 유비아였고 매니저가 사라졌다며 혹시 차 가져왔으면 숙소까지만 태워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, 유비아씨 여기에요. 타세요. 금초 금초. 야, 노예인데 이러면?
태워줘서 고마워요. 아니, 갑자기 매니저님이 없어져서.
너, 너 이제 납치된 거야. <laughs> 이거 김계란님이 했던 거잖아. 너 이제 납치된 거야. 괜찮아요. 이 정도야 뭐. 커피 마실래요? 홍삼젤리 드실래요? <laughs> 홍삼젤리. 홍삼젤리 좋아하는데? <laughs> 홍삼젤리 좋아해. 오, 홍삼젤리요? 그거 괜찮네요. 감사합니다. 매니저 차라도 있었으면 제가 운전해서 가는 건데. 오, 운전 자주 하시나봐요? 원래 이렇게 이게 대화의 흐름이야. 이 스몰 토크은 이 차, 운전이란 대화가 나왔으면 이 운전으로 대화를 이어가야 돼. 운전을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. 그, 이럴 때 공감, 공감을 해야 돼요. 아, 저도 시간 날 때 드라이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바다 좋아해요.
운전 꽤 하시네요. 언제부터 운전했어요?
어, 저 카트라이더, 라이, 카트라이더 면허, 면허 있어요. <laughs> 뭐야, 이게 호감도야.
전 숙소 강남 쪽인데. 그쪽 집이랑 먼가요?
어, 카트라이더 되게 좋아하시는구나. 바로 호감도가 올라버렸네. <laughs> 숙소 강남 쪽인데 자하씨 집이랑 먼가요? 네, 별로 안 멀긴 한데 멀었어도 데려다 주, 줬겠죠? 부담되냐 또? 멘트가 약간 부담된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뭐 고마우면 나중에 커피라도 한 잔 사요. 빡치니까.
맞다. 방청은 어땠어요?
멘트가 너무 현실적인 게 많아. 누가? 내가 아니면 상대방이. 방청권 정말 감사해요. 유비아씨 멋지던데요? 이걸로 가자. 진짜요? 자하씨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했어요. 뭐야, 나한테 반했네 이미. 이미 내 여자야 이 사람. 기분 좋네. 눈이 마주친 게 착각이 아니었네. 이렇게 가겠습니다.
글쎄 다른 아이돌한테 한눈 판 건 아니죠?
아, 이거 부담스럽지 않게 대답해야 돼. 보니까 얘가 부담스러운 걸 싫어해. 왜냐면 얘가 아이야, 아이. 아이한테 부담스럽게 가면 안 돼요. 야, 왜, 얘 왜 이렇게 나한테 적극적이냐? 난 뭐 한 것도 없는데? 혹시 배는 안 고파요? 같이 저녁 할래요? 저녁 얘기를 합시다. 생각해 볼게요. 오케이, 좋아요. 간질간질 관심이 생기는 사이가 됐네요.
왜냐면 보통 이, 얘네들이 일곱 시, 여덟 시쯤에 끝난단 말이야, 아이돌들이. 그 인기가요 이런 게. 그래서 딱 저녁 시간이야.
다 왔네요. 여기서 내려주시면 돼요.
아, 아, 그렇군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, 유비아씨. <laughs>
아, 저기 지금까지 고마운 게 너무 많아서 나중에 밥 한번 사고 싶은데 번호 주실래요?
아, 나중에 밥 한번, 아, 나중에 네가 산다고? 당연히 네가 사야지. 집까지 데려다 줬는데? 오케이, 알았어. 넣어줄게. 아, 네, 네. 아, 아니에요. 유비아 씨랑 많은 시간 보내서 제가 더 감사한데요? <laughs> 님들 말투로 제가 한 거예요.
내가 마음에 걸려서 그래요. 주세요, 번호.
님들 말투로 제가 대답했습니다. 미쳤다. 나 지금 유비아한테 번호 준 건가? 매니저가 그만둔 것 같다고 혹시 본인의 매니저를 해줄 생각이 없느냐는 문자였다. 난 그녀에게 일단 임시 매니저로 행사에 참여하겠다고 했고, 그게 내가 지금 유비아, 유비아와 지방 행사에 와 있는 이유다. 아, 해주기로 했어. 그래, 뭐 지금 당장 못 구한다는데 내가 한번 도와주지 뭐. 주차를 마치고 야외 무대 쪽으로 가보는데 먼저 내린 유비아가 어떤 남자랑 얘기하고 있다.
어, 매니저님 오셨어요? 여기는 제 친한 동료 강우예요. 강우야, 이분은 내 매니저님이셔.
아, 남사친. 아, 안녕하세요, 강호씨. 저는 유비아 씨의 매니저입니다.
그럼 내가 이따 연락할게, 강우야. 오늘 무대 파이팅해!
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간질간질하지, 강호한테? 둘이 엄청 친해 보이네. 게다가 개인적으로 연락도 한다고? 자하씨, 저번 방청 왔을 때 강우 봤죠? 기억나요? 아, 글쎄요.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야, 네 남사친을 모른다고 내가 뭐 알아야 돼? 저는 유비안 씨한테만 관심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말해야겠다.
강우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
강우요? 아, 저는 유비안 씨가 더 귀여운데 이렇게 일단 유화책으로 갑니다. 음, 그래요. 앞으로도 잘해봐요, 우리. 열정, 열, 열정, 열정. 오케이. 좋아요.
이제 내 차례네요. 다녀올게요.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요.
유비야, 유비야. 네, 유비아 씨 파이팅입니다. 매니저 일 생각보다 나랑 잘 맞을지도. 무엇보다 유비아를 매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다. 아, 매니저 하기로 했나봐. 내가 이 일만큼 가슴 뛰고 행복한 직업을 찾을 수 있을까? 그래서 그녀에게 함께 해보자고 했다. 아니, 애초에 사심이 있으면 매니저를 하면 안 돼. 이거 너무 망상이다. 그리고 이젠 강우씨가 유비아 씨에게 접근할 때 내가 매니저라는 명분으로 밀어낼 수 있게 됐다. 아니, 이건 너무 씹똑 같은데? 씹똑 망상인데? 거기에 촬영을 마치고 대기실로 들어오는 그녀가 보인다.
오늘 촬영이 좀 길어졌네요. 많이 피곤하죠? 얼른 정리하고 가요, 우리.
우리? 우리라고 해줬네. 여기 이제 의무부여를 해. 벌써 결혼까지 생각했어. 전 괜찮아요. 유비아 씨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.
매번 괜찮다고만 하지 말고 힘들 땐 꼭 나한테 얘기해요. 난 당신 오래 보고 싶으니까.
그러면 매니저를 시켰으면 안 됐지. 일로서 하는 얘기겠지만 나를 오래 보고 싶다고 하니까 괜히 기분이 좋다. 팬과 가수 사이로 만나 우연히 일하기엔 요상하게도 얽혀 이제 매니저와 가수 사이가 된 우리. 그녀와 이렇게까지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자체가 나에겐 선물 같은 일이다. 그래도 이 이상을 바란다면 그건 내 욕심이겠지?
아, 자하씨가 기억력도 좋고 눈치만 좀 빨랐어도 썸, 썸탈 각이었는데. 근데 이게 얘랑 썸 탔잖아. 그럼 노예 새끼야 거의 내가 볼 때. 아까 그 남사친 있는 거 딱 뻔히 아는데 그렇게 물어보면은 기분 좋아하는 남자가 어딨어. 보면은 얘랑 사귀었어도 백 퍼센트 싸워, 강호 때문에.